방에 방 한 칸에 얻어서 아이들을 가리켰을 때 그 집이 얼마나 소란스러웠겠어요. 들썩들썩 했겠죠. 그래서 그 형님한테 쫓겨나서 여기다가 움막을 짓고 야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야학을 했는데 요즘도 학교에 보면 주번 있죠. 그래서 그때도 아마 이제 주번을 만들어서 했는데 주번이 뭐 했냐면 양동이에다가 물 길어다 놓고 지금의 그 뭐 소화기 그 역할을 했던 건데 꼭 주번이 늑장 부리는 날 학교에서도 꼭 사고 나죠. 선생님한테 혼나고. 그날도 역시 주번이 물을 안 갖다 놓고 아마 게으름을 피웠나 봐요. 그래서 그쪽 그 박녹주 선생님이 있던 그쪽 편으로다가 아내라는 그 소설이 제목이 써있던 판이 있을 거예요. 연습을 안 하면 그 남편의 친구하고 놀아나는 장면을 도저히 남편이 혼자서 주지 못하죠. 그래서 매는 큰 거에 구속한 다음에 집으로 데리고 와서 연못에서 서성이는 동안 술을 팔아서 술을 낳게 만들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바로 이 움막터에서 나왔던 소설 중에 하나가 또 있어요. 바로 근데 아카시아는 별로 안 나죠. 그 당시에는 이 산에 아카시아보다는 그 노란 동백꽃이 더 많았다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동백꽃 많이 피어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지금은 우리가 보통 기름 보일러, 전기 보일러 많이 하죠. 근데 옛날에는 다 불을 떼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나무들이 그때는 이렇게 숲이 우거져 있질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아까 세트장 보신 거 있죠? 그게 100주년에서 만든 건데 사실은 지금쯤 저 세트장 안에 30년대 실내 마을 재현을 해서 그곳에서 행사가 많이 이제 그렇게 비유를 시킨 건데 좀 자기하고 신분의 차이, 그 신분이 어울리지 않는 그런 두 여인을 봤지만 사랑하다가 이렇게 갔다 그래서 아마 그렇게 표현을 했던가 봐요.
난 잃었어. 개미 개미 먹이. 개미 먹이. 개미 먹이 먹이. 개미 먹이. 개미 먹이.
그래서 김유정은 결혼을 안 하고 굿이 제대로 된 거고 비가 오면 굿이 잘못된 거예요.
개미 먹이.
그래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행사 때마다 비 안고 지나갔어요. 그 뭐야 그
나 오늘 구덩이 봤어요.
어디서?
거기 문화예술관 거기.
문화예술관에서요?
할머니.
우리 양주시 문화예술회관은요? 이게 아이들을 데리고 다니는 자체가 힘이 들어서 그렇지 아이들하고 나오니까 너무 좋은 게 보고 여행을 많이 해야지 돼요. 여기가 바로 봄봄에 그 장애 마을에서 나온 건데 이 봄봄은 어떻게 해서 나왔냐면 저 앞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던 앞에 보면 팔미천이라고 하는 그 강도 아니고 내가 같은 그 큰 내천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김유정 선생님이 이곳에 왔을 때 그곳에서 미역을 감고 다녔대요. 그러니까 지금 뭐 우리 시내처럼 뭐 수영복을 입고 수영장 농사가 되겠죠.
애기 똥 꿀벌 있다.
달랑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점순이 신랑될 대릴사이밖에 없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곳에서 바로 그런 이야기가 나왔던 하고 동백꽃의 점순이 두 캐릭터를 뽑아요.
저래 또 있는데. 안 죽을 가능성. 죽을 가능성 90%고 99.9%고 안 죽을 가능성 1%.
그리고 이제 봄봄 요번에 청소년 축제 때는 이제 동백꽃에 나오는 점순이라든지 뭐 이런 캐릭터 그리기 대회를 또 해요.
사장님
그러면 미술학도들이 많이 오겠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그것도 뽑고 또 전국의 문학관에서 그런 행사 속편쓰기 대회도 저희 이제 봄봄 축제 기간에 하거든요.
내 매니큐어 발라 있는 거 쭉 갈라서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다른 데보다 조금 그 학생들한테 베푸는 행사를 많이 하니까 오셔서 보시면 또 거리도 저희 집까지 멀리 거리가 아니니까 기차 타고 오면 또
이렇게 하면 초록색 안에 있지? 여긴 이렇게 좀 빼서 이렇게 하면 초록색 나와. 마리오 카트 마리오 1등! 너가 뛰지 말래!
역시 여자친구들이 그냥 얌전하고 이뻐. <laughs>
다 읽으면 마지막 여기다가 골든벨이라고 하는 문학 골든벨을 해요. 그러면 예, 작품만 다 읽고 오시면 거기에 나오는 이제
정윤아, 너 13살 했다.
근데 어떠세요? 이렇게 춘천 자주 오시나요? 못 오시죠?
와도 이런 거는 자주 못 오는 거죠.
그렇죠.
화이트. 그런데 교수 3인방인데 그 중에서 아까 보신 분이 네, 전상국이 그러면 안 되지. 저한테는. 이거 다 기록되냐? <clears throat> 이 양반이 쓴 게 우상의 눈물, 뭐 동행, 하늘 아래 끝가의 작가를 소설가가 소설가를 쓴 걸 판소리로 한 경우가 처음이래요.
668.
그러니까 전상국, 그러니까 죽은 작가 김유정을 살아있는 소설가 전상국이 유정의 사랑을 썼는데 그 곡을, 아니 그 이제 그 뭐라 그럽니까, 사설이라 그러잖아요. 그 내용을 조상현 명창이 판소리로 옮겨놓은 거예요.
여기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아마 저희가 100주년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곧 올려놓을 지금 그 예정으로 있고요.
안 나오는데?
그러면 왜 김유정과 판소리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럴 거 아니에요. 생뚱맞잖아요. 그런데 김유정이 열렬히 사랑했던 여자가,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스토커죠. 직접 대고 손도 한번 못 만져보고 한 사람이 당대 최고의 명창 박록주입니다.
네, 그래서 박록주라고 하는 명창이 지금 그 종로구, 옛날 그 종로 잘 나가는 종로에 명월관이라는 술집 아시죠?
이제 안 나온다.
네, 거기 기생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조상현 선생님이나 이제 판소리 하시는 명창들 보고 세상이 좋아서 예술인이지 한때는 기생이었노라 그랬더니 맞대요.
다시 한번 맛.
근데 사실 베토벤이나 모차르트도 궁정의 깽깽이었어요.
뭐해? 나 아카시아 꿀 따먹어.
악사하거나 이렇게 좋게 말하면 뭐 이렇게 피아노도 치고 뭐 바이올린 연주하고 뭐뭐뭐 하고 그랬지만 왕 앞에서 재롱 떨던 똑같은 우리나라하고 좀 비슷한 그런 그 경우들이 있는데,
저요. 저도요. 저도 따주세요. 초록색이요? 빨리 빨아.
그래서 그 김유정이 박록주에게 구애를 하다가 계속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병 없고 돈 없고 열받고 그래서 <laughs> 내려온 것이 고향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여기에서 쓴 교에서 제일 먼저 정착한 곳이 아까 문마포 우리 저 유희정 그 해설사님 거기 가셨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로렐라이가 가장 살아있는 컨텐츠를 갖고 있는 작가는 김유정 하나래요. 세익스피어도 아니고 톨스토이도 아니고 헤밍웨이도 아니고, 이건 제가 한 얘기 아니고 분명 이어령이라고 하는 분이 하신 얘기인데, 12편의 작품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지역에 다 숨어 있어요. 이게 보이진 않잖아요. 다 숨어 있죠. 왜 숨어 있냐면 근대화의 물결로 인해 가지고 다 묻혀 있고 변해 있고 뭐 이렇게 다 소위 말해서 이렇게 바뀌어 버렸으니까 숨어 있는데, 거기에서 더 중요한 거는 이야기는 아직도 살아있대요. 뭐 점순이가 태어날 것 같고, 아까 우리 잘 못 만들어 놓은 그런 책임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좋아지고 왜 집안이 좀 먹고 살만하면 제일 먼저 찾는 게 조상 묘부터 단장하잖아요.
잘 먹었다.
그리고 뭐 야 우리 집이 뭐 어떻다는 둥 뭐 거기에 이렇게 약간의 과장을 시켜서 하는데, 그러한 첫 작품이 생가 복원을 했던 거예요. 아까 여러분들 보신. 그러니까 저도 그 김영수라고 하는 그 조카분 고증을 하러 갔는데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진짜 없는데.
아흔이 다 된 분이 뭐 젊은 놈이 그렇죠 그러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긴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해서 사실은 생가를 복원한 거지 저것이 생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도 뭐 시를 쓰고 뭐 이렇게 글을 쓰고 하지만 우리나라 저는 가요 중에서 대단한 것 중에 하나 딱 가사 두 절을 얘기를 한다 그러면 있을 때 잘하는 거 하고, 그리고 김건모 노래인가요? 입장 바꿔서 생각해 뭐 그런 거 있대요.
그거 두 개는 소위 말해서 저는 그 이상 좋은 문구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날리고 나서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김유정은 산무의 작가라 그러잖아요. 결혼도 안 했고 자식도 없고 유품 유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그의 소설에는 그 흔한 이상이나 부인의 소위 말해서 연희 전문, 보성 전문을 다녔다 그러면 지금으로 말하면 연세대 고려대를 다닌 사람인데 아는 척 하지 않은 그런 작가도 또 드물대요. 그래서 저희끼리는 그냥 산무의 작가다. 그래서 아까 말한 산무에다가 김유정이 미친 교수 3인방 그러면 유정의 사랑을 쓴 소설가 전상국, 그리고 아까 회장님께서 받으신 원본 김유정을 만든, 이게 냉정하게 말하면 원작자는 아니죠. 이렇게 원본 김유정을 갖고 그 안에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지금의 그 문체라든가 그런 바꿔놓은 한림대학에서 뭐 구비문학에는 그 양반이 잘 나간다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전신재 교수. 그리고 김유정을 찾아가는 길이라고 쓴 그 양반이 그 이어령 선생 제자인데 유인순 교수라고 우리나라 아마 김유정 가지고 박사학위를 받은 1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세 분들이 죽은 김유정을 사는 세 사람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끌고 나가죠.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우리 그 위정 해설사나 또 문학촌에 있는 사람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께서 너무 이렇게 제가 뭐 거룩하게 국어 선생처럼 맨날 얘기해봐야 애들 졸리고, 그래서 오늘 그 전상욱이라고 하는 작가는 5대 문학상은 다 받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저 양반이 원래는 그 양평에 보면 소나기 마을 아시죠? 황순원 선생. 그분은 원래 경희대 제자세요. 네, 제일 아끼는 제자인데 양평에서도 뭐 이렇게 좀 모셔가려고 하는데 이제 저 양반이 이제 이쪽에 원체 미쳐가지고 이쪽을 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살아있는 그 이야기, 그러니까 이야기가 숨어있고 살아있고 하는 그러한 현장은 우리나라에서는 이곳이 처음이고요. 오늘은 버스를 타고 오셨지만 10월 3일, 4일, 5일 이곳에 누가 오냐면 94년 그 노벨 문학상 받은 그 양반은 제가 우연하게 서프라이즈인가요? 진실 또는 뭐 거짓. MBC 한 달 전인가 보니까 장애인 아들을 유명한 피아니스트로 만든 그 일본의 작가 하나 있잖아요. 아이가 태어났는데 뭐 뇌가 잘못되고 뭐이 잘못되고 뭐이 잘못되고 그래서 에이 죽으나 사나 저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랬는데 아버지가 음악을 가르쳐서 빌고 뭐 어쩌고 해서 유명한, 제가 그 이름 지금 생각은 안 나요. 깜빡했는데 <clears throat> 오에 겐자부로라고 치면 그 사람 아들의 음악은 지금도 사이트에 뜨더라고요. 그 작가가 여기로 옵니다. 일본 사람 잘난 15분 하고 그리고 그 중국의 붉은 수수밭이라고 하는 베를린 영화제 아마 황금 곰상 받았죠? 그것도 한 90몇 년 같은데 그걸 썼던 그 모엔이라고 하는 작가. 그러니까 그 1930년대, 그러니까 우리 한국하고 중국에 있는 그 시대 상황이 비슷한 마을을 배경으로 쓴 그 작가가 중국에서 15, 일본에서 15, 한국에서 뭐 고은 선생, 황석영 선생에서 한 20, 30, 20분 정도에서 전 세계에서 뭐 하나인지 두 개인지 모르겠는데 작가 이름이 있는 역이 없대요. 톨스토이도 왜 그 간이역에서 죽긴 하지만 톨스토이 역은 없잖아요. 근데 김유정 역은 김유정이 강촌을 지나서 경강을 지나면 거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좀 더 가면 그쪽서부터 작품의 무대 속으로 들어오는 거는 영화의 한 장면 같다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저보고 전부 거짓말 친다 그러는데 나중에 한번 이렇게 이제 오늘을 기억을 하고 경춘선을 타시고 강촌역 다음에 경강역을 지나자마자 이어지는 것이 김유정 작품의 무대입니다. 그러면 열차가 쭉 미끄러지듯 들어가가지고 아까 여러분들 그 버스 저희 문학촌에 들어오시는 그곳까지 무대가 되죠. 그래서 왼쪽으로는 아까 아내를 뭐 팔아먹었다나 어쨌다나 하는 그 물레방아 터가 있고 이렇게 꼭 이렇게 지나와요. 그래서 그 일본과 중국에 있는 작가들이 뭐 사실 그런 작가가 있느냐? 뭐 우리도 이렇게 잘나고 뭐 일본에 지금 노벨 문학상을 두 번 받았죠? 뭐 다 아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설국 쓴 그 가와바타 야스나리하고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오에 겐자부로하고 둘이고, 중국은 지금 차기에 받을 사람 중에 하나 유력한 사람이 모엔이래요. 모엔 작가가 뭐 유력하다고는 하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이 3일, 4일, 5일 저희가 여기서 하려고 해요. 2층에서. 이게 이제 금병의숙이 김유정 선생이 누가 불질렀는지 모르지만 거기 탔죠. 유 선생님. 타서 그 다음에 옮긴 곳이 여기 자리인데, 조금 이따 이제 그 제가 파는 약하고 우리 저 유 선생님 파는 약이 틀려요. 네, 한약하고 양약이 있듯이, 예, 지금부터 이어지고 10월 3일, 4일, 5일 여러분들이 아마 경춘선을 타고 오시면 그분들하고 뭐 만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죽어도 이 작가는 만나야 되겠다 그러면 저희가 사이트 공지를 해가지고 막 1대1 토크라든가 대담이라든가를 지금 진행을 준비는 하고 있어요. 저희 쪽에서. 그리고 논바닥에서 보는 붉은 수수밭은 어떨까? 이렇게 원작자가 왜 이 작품이 영화로 각색되어 가는 과정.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준비를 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좀 전에 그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에서 장사해 먹기 제일 힘든 게 문학이래요. 그래서 왜 문학이라고 썼나 그랬더니 문전에서 학대받을 집만 골라 산다 그래가지고 문학이고, 미술은 미친 듯이 술을, 꼬마들이 있어서 근데 술을 마셔야 되는 게 미술이라는데, 뭐 술 마시는 것보다 문전에 학대받는 게 더하듯이 이 문학 자체가 <clears throat> 아직은 그 산업이라든가 그런 그 경제적인 게 크게 되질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춘천에서 글 써서 먹고 사는 작가로는 유일하게 이외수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촌장님도 아마 뭐 베스트셀러가 있긴 해도 이외수 작가가 한 200권 나갔죠? 아, 200만 부. 다 더해서 한 280만 부 되고, <clears throat> 이문열 선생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책이 나갔어요. 그분이 한 1,100만 부 정도 될 거예요. 지금까지 이 두 개가. 이게 지겹게 안 나가죠. <clears throat> 제가 99년 12월 12일 날 구테타 기념으로 조성모 공연을 했는데, 조성모가 그 당시 파는 게 150만 장이거든요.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께서 양주시 새마을 문고 이제 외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소중하고 또 남이 안 알아주고 하는 이 독서 모임이라든가 책 읽기가 그렇게 소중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일 올해 그 100주년 사업 중에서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금병의숙 아카데미라 그래가지고 제발 우리 원고지 쓰는 거를 좀 부활하자. 그리고 원고지 쓰기하고 편지 쓰기 요즘 못해요, 아이들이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꼬마한테는 일부러 전부 그냥 뭐 원고지 나눠 이렇게 주고 그걸로 보고서 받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소중한 작업들이 훗날 이 아이들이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뭐 엄마 뭐 손잡고 논으로 뛰고 지금 막 뒤돌아 있잖아요. 그죠? 우리 그 따님들이. 그런데 저 친구들이 아마 15년 뒤에는 아, 나 거기 갔었다라고 하는 상당히 그 뭐라 그럽니까, 자부심으로 남는 그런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빌 게이츠가요. <clears throat> 빌 게이츠 회고담에 뭐라고 나오냐면 나의 가장 위대한 스승은 도서관이래요. 왜 도서관이냐면 우리나라 도서관하고 미국의 도서관이 틀린 게, 미국은 나가서 마을 마을마다 책을 읽는 작은 방들이 있어요. 우리 지금 하시고 있는 그 마을 문고처럼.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된 게 맨날 이게 도서관 그러면 사람 많은 데다 줘놓고 읽기 싫어하는 데다 주로 많이 줘놓지 않나요?
그러니까 문화 예술이, 그러니까 서초구에 있는 게 예술의 전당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종로구 세종로에 있는 게 세종문화회관인데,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도 한번 했는데, 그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도 오페라 실컷 보거든요. 문화의 향수를 있는 대로 느끼는데 정작 있어야 될 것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러한 참 어떻게 보면 소중하고 아름다운 역할, 위대한 역할을 새마을 금고가 해주지 않고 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유 선생님 모셔서 계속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약 버전이면 이제 우리 양약 버전으로.
아이고, 사무처장님께서 다 하셔서요. 저는 할 이야기가 별로 없고 오늘 정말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우리 힘들게 기획을 하셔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진욱이 새남굿을 해서 그런지 아주 날씨가 좋아요. 저희는 무슨 행사만 있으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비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김유정 선생님이 못다 흘린 눈물을 이 하늘에서 흘려주는지 하여튼 행사 때만 되면 저희가 아주 비하고 전쟁을 하는데 올해는 이렇게 처장님이 너무나 힘을 많이 들여서 그 굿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마 이제 좋은 환경에서 행복한 그런 이제 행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바로 그 움막이 불이 나서 이제 금병의숙이라고 하는 간이학교를 정식으로 허가를 받아서 이곳에서 이제 아이들도 마저 가리키고 또 농촌 계몽운동을 했던 곳이에요. 보시다시피 뭐 별로 남는 건 없죠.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뭐 돌멩이 하나 있는 곳도 로렐라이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는 그래도 기념되게끔 이 느티나무로다가 기념식수를 해서 저게 지금 엄청 크죠. 우리가 아름 이렇게 한 세 사람이 이렇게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그런 크기의 나무예요. 그래서 뭐 별로 남아있는 것도 없고 그냥 아 여기가 바로 금병의숙이구나라고 하면 돼요. 이곳에서 나온 소설도 없고 특별히 뭐 이곳에서 보여드릴 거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다 돌아서 여기에서 이제 금병의숙이라는 것만 확인을 하고 이제 솥의 배경이 되었던 주막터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곳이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돌아서 보고 온 데는 그냥 팻말 하나만 이렇게 서 있었죠. 근데 이제 그 솥이라고 하는 그 주막터에는 그래도 쓰러져가는 그 초가집이 하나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곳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아이들이 거기는 더 환경이 별로 안 좋아요. 막 들고 뛰어야 되고 그 집과 집 사이기 때문에 또 좀 시끄러울 수도 있고 또 부추밭, 이 실내마을의 영양부추라고 하는 실부추 아시죠 어머님들? 그 실부추가 이곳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추밭이 바로 거기에 있어서 별로 이렇게 좀 가기가 환경적으로 좋은 곳은 못 돼요. 그리고 그 주막터가 어떤 곳이었냐면 김유정 선생님이 이곳에 와서 들병이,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죠? 들병이들하고 같이 코다리찌개를 가운데 놓고 막걸리 잔을 기울였던 바로 그 주막터면서 솥이라고 하는 김유정의 소설이 있어요. 그 솥의 배경지가 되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근식이라고 하는 그 또 무지랭이 같은 남자랑 계숙이라고 하는 들병이의 이야기가 그곳에서 나온 그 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소작을 해야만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데 이제 떠돌이를 하다가 이곳에 온 그런 만무방 같은 놈들이 많이 살던 곳이어서 땅을 얻지를 못하면 자기 가족을 부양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근식이라는 놈도 자기 처자식을 벌어먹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야지 되는데 들병이하고 배 맞추는 데만 열중을 하다 보니까 자기 부인의 속바지까지 갖다가 주고서 술을 사 먹는 그런 아주 만무방 같은 놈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왜 제목이 솥이 됐냐면 자기 부인하고 이제 아주 신혼의 꿈에 젖어서 샀던 솥단지를 마지막으로 그 계숙이라고 하는 들병이한테 갖다 바쳤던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아마 솥이라고 제목을 붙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고 싶으세요?
아, 시간이.
시간이 많지 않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솥의 배경지까지는 못 가더라도 그런 소설이 그곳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보면 팻말에 보면은 김유정 선생님이 이곳에 와서 아이들을 움막을 짓고 가리키고 할 때 춘천에 있는 학생들 한 50여 명이 자전거를 타고 와서 김유정이 이곳에서 껍적대고 다니는 꼴이 별로 이뻐 보이지 않았겠죠? 그래서 1대 50으로 자전거 타고 온 청년들하고 싸워서 이겼다라고 하는 그런 좀 전설적인 이야기가 그 팻말에 이렇게 써져 있어요. 아무리 건장한 청년이어도 50명하고 어떻게 싸워서 이기겠어요. 그렇죠? 그냥 완전히 우상화 시킨 거죠. 그래서 김유정 선생님이 그곳에서 들병이들하고 어울려서 코다리찌개를 먹었다라고 하는 주막터도 남아있구나라는 것만 아시고, 또 나중에 제가 다 못다 해준 이야기는 저희 행사 때 참여를 하셔서 제가 또 그때 해줄 기회가 있으면 그때 다 해드리는 걸로 하겠어요. 그리고 올해는 저희 김유정 탄생 100주년까지 있는 해라서 옆에 계신 처장님께서 계획을 많이 하고 계시는 행사가 있으니까 저희 행사 말고도 올 1년은 저희 김유정 문학촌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널리 널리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혹시 참 이 아까 제가 그 뜻발 있다는 얘기는 다른 게 아니고요. 오늘 그 전상욱 교수님 뵙고 그랬으니까 홈페이지에다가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그 중에 이렇게 좀 저희가 작품 선별을 한다는 건 좀 그렇고요. 그래서 그 중에 좀 저희가 준비한 것도 보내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한번 모임도 만드시고, 그래 한번 초청하세요. 그러면 우리 촌장님 뭐 이렇게 시간 괜찮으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끝 말씀하시죠, 여기서.
아,
쓰시죠.
마이크가 너무 좋아요. 우리도 이런 거 하나 샀으면 좋겠어요. 그죠? 오늘 저희
더 좋은 거 사주신다 그러는데 이거 성능 안 좋다고.
약간 들으세요. 아니, 말씀하세요.
저기 오늘 우리 정말 뜻깊은 행사에 참여해서 저희 함께 왔는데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죠? 네. 예, 아진이 너무 공부 잘해서 난 아무리 내가 데리고 온 우리 식구들이지만 너무 이쁘시고 막 정말 막 사랑스러우신 분들 같아요. 저희 오늘 저희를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그 기념사업회 사무처장님과 또 우리 이렇게 해설을 해주신 유희정 선생님한테 감사하다는 이제 인사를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저희가 행사할 때 저희 전상욱 교수님 여러분들께서 열화와 같은 아니 성화? <laughs> 성화 같은 열화 그게 해서 하신다면 제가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한 도시 한 책 읽기 운동 그 과정 중에 국문학 교수님 모셔서 특강하는 게 있거든요. 다른 분 모시는 것보다는 좀 더 알차게 저희가 그 김유정 선생님에 대해서 더 깊게 알 수 있으니까 전 선생님 모시는 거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너무 힘드시고 그러신데 이제 많이 쉬셨죠? 네, 다시 차량에 오르셔.